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오랜만에 뵙습니다. 어, 이제 가을도 이제 다 지나 끝나가고 이제 겨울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. 네, 이제 올해도 얼마 이제 남지도 않은 상황 이거 다가오고 있는데요. 어, 뭐부터 얘기해야 될까? 요즘 한참 요즘 핫하게 지금 떠오르고 있는 지금 했던 뭐 대장동 사건, 뭐 이제 곧 문화 관련해서 뭐 많은 정치 사건 뭐 그렇게 있는데요. 저는 지금 여기 지금 국회의사당 저 맞은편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네. 지금 여기 지금 요즘에 대장동 사건도 많이 핫 이슈화가 되고 있고, 저 얼마 전에 어 야권의 이제 대선 후보도 이제 하고 여, 여야 모두 이제 대선 후보가 이제 나왔지만 지금 많은 뭐 대장동 사건과 뭐 주가 조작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많이 이슈가 되고 있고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. 뭐 요즘에 저도 보면은 뭐 윤석열이라는 후보가 아니라 원래 홍준표 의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지금 그렇게 흘러가지 못하고 엉뚱한 정치 사 개월밖에 안 된 윤석열 검찰 전 총장이라는 사람이 돼서 지금 뭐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. 아, 요즘에는 그것 때문에 지금 뭐 후보 교체론까지 지금 이루 나오고 있어요. 뭐 둘 다 특검을 받자. 뭐 특검을 받고 뭐 그렇게 해서 요즘에는 다시 후보를 교체하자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이낙연, 홍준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다시 대선 후보를 다시 교체하자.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. 뭐 그 외에도 많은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위드 코로나가 시작이 되고 있지만 저도 지금 이렇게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어서 좀 답답하기는 합니다. 네, 좀 많이 답답하죠. 일은 안 들어오고 그래서 안 들어오고 뭐 지금 다들 지금 뭐 허탈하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 지금 요즘에 이제 올해도 얼마 안 남아서 이제 좀 많이 좀 아쉬웠던 거 뭐 그런 것도 있기는 합니다. 그렇지만 내년에는 내년이 이제 검은 호랑이 해라고 하네요. 네, 흑호. 네. 그런 기운을, 예, 받아서 내년에는 좀 더 이제 다 어떤 일들 이제 잘 돼가지고 그 다음 연도 뭐 토끼해까지, 토끼 뭐 하고 호랑이, 토끼, 용, 용띠에까지 해서 뭐 하늘로 승천하고 이제 승승장구하는 그런 나라, 그런 소식들 날아왔으면은 좋겠습니다. 네. 요즘 뭐 다들 지금 힘이 들어요. 지금 다들 힘들고 지금 그래도 뭐 희망을 좀 가져보는 게 저는 아는데 앞이 안 보입니다. 지금 앞이 안 보여요. 지금 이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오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대통령인데 이거를 지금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없어요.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. 뭐 지금 두 후보가 있기는 합니다만 뭐 이재명, 윤석열 뭐 둘이 나오고 있긴 한데 이 두 사람의 지금 유명 지금 리스크가 지금 너무 큰 사이즈예요. 지금 너무 큰 사이즈라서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후보 교체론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는 여전히 지금 경찰들이 이렇게, 예, 이렇게 서 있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네, 여기 주위에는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, 예, 국민의힘 당사도 좀 보여요. 네, 국민의힘 당사. 거기에는 늘 이십사 시간 뭐 경찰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무슨 일이 벌어날지도 모르니까. 여기는 옛날부터 그랬어요. 예. 여기가 바로, 예, 그 유명한 예. 저 국회의사당에 보시면은 이 뭐 웃긴 얘기로는 로버트 태권브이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거 다 거짓말이고요. 네, 이 되는 게 돔 형식으로 돼 있어서 이게 소리를 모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합니다. 네, 제가 옆에 있는 순복음교회 그 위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고, 어, 그게 이제 소리를 이제 음을 이제 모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는 그런 썰이 있어요. 예, 그 과학적으로도 그 뭐 증명되지는 않지만 뭐 그렇다 합니다. 이슬람 사원 그 있는데도 마찬가지예요. 네, 이슬람 사원 있는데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늘상 이렇게 소리를 모을 때 항상 이렇게 뭐 항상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죠. 치고받고 싸우고. 네. 뭐 아무튼 요즘 제 근황은 그렇습니다. 뭐 이제 올해도 이제 거의 다 가고 내년부터 이제 다시 이제 새롭게 시 이제 하려고 이제 다시 이제 준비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요즘은 이렇게 좀 그게 좀 잡히지가 않네요. 지금 요새. 지금 같아서는 뭐 요즘 많이 하고 있어서 지금 좀 하고 있습니다. 요즘 저도 지금 뭐 몇 개월 동안 뭐 지금 잠시 방송을 업로드를 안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하도 답답하고 그래서 제가 오래간만에 몇 개월, 두 달 만에 제가 올려봤습니다. 요즘 많이 힘들어도 우리 희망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지금 저도 취지입니다. 저도 뭐 좌파 우파 뭐 이렇게 나눠져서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제 무당층으로 이제 하려고 해요. 예. 뭐 좌도 우도 싫고, 네, 저도 그렇습니다. 하지만 저는 요즘 홍준표 의원님이 요새 얼마 전에도 떨어져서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, 요즘 젊은 층 친구분들이 요즘 홍준표 의원님을 지지하는 성향이 되게 많았다고 하네요. 예, 뭐 남자들뿐만 아니라 뭐 알고 보니까 뭐 여자 여성분들도 되게 지지하는 분들이 되게 의외로 꽤 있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도. 예. 요즘 저도 유튜브 방송 뭐 보는 채널도 따로 있고 뭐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렇지만 저도 뭐 홍카콜라 그리고 뭐 청년의 꿈 거기에서 지금 가입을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이 홍준표 의원님이 이제 이제 후보 사퇴 이제 떨어지시고 나서 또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청년의 꿈 많이 좀 해주시고요. 그래서 우리 젊은 분들이 저력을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듭니다. 저도. 아무튼 여러분 뭐 우리 희망을 잃지 말자고요. 뭐 최후의 승자는 언제나 웃을 수 있다는 거, 그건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. 최후의 승자는 웃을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아무리 고난과 와도 최후의 승자는 웃을 수 있고 또는 축배의 잔을 들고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 금요일이네요. 네, 좋은 불금 되시고요. 내일도 불토 되셔서 주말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네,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